이게 라떼냐고요? 프라푸치노. 근데 이거 마시니까 화장실 가고 싶어. <laughs> 아, 큰일 났는데? 화장실 갔다 올까? 아, 이거 내가 이걸 반병 먹고 이거 전에 이온 음료를 마셨거든요. 갔다 와도 돼요, 화장실을? 이온 음료를 마-, 먹고 왔는데. 아, 그럼 가, 노래라도 틀고 가야 되는데 노래 어차피, 아, 아니다, 참을래. 노래가 안 틀어지잖아. 아니면은 멤버를 교체해 올게요. 멤버 한번 여-, 그 해볼게요. 여러분 잠깐 제가 오디오 채워줄 세준이 형을 구했어요. 여러분 세준이 형과 소통하고 계세요. 내 컴퓨터 안 돼. 이거 만져봤자 안 돼. 그냥 형 얘기해야 돼. <laughs> 아, 화장실 금방 갔다 올게 진짜.
야! 야, 방송하기 전에 화장실에도 갔다 와야 될 거 아니야.
아니, 이온 음료 너무 많이 마셨어. 저거 저 어 지금 용량이
아, 여기 용량이 찼어?
어 갔다 올게. 아, 채우고 있어.
어. 어. 안녕. 아, 이게 뭐야! <laughs> 잠깐만, 내가 왜 이 방에서 왜 내가 오디오를 채우고 있어야 되냐고. 와, 잠깐만. 어, 어, 무슨 말을 해야죠? 어, 일단 안녕, 안녕. <laughs> 아니, 너무 지금, 아, 너무 갑작스러워서, 어, 네, 저 지금 작업실에 있었어요. 네. 근데 지금 상태가 말이 아니죠? 예, 원래 저 작업실에서, 예, 이러고 있어요. <laughs> 아, 아, 이게 뭐야? 아, 아, 어, 왜 낯가리냐고. 아, 너무 낯가리지. 난 너무 낯가려. 이거 어떡하지? 어, 여기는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여기는 한세 방입니다. 네. 제가 예, 한세 방 정말 오랜만에 와가지고 아마도 좀 음, 낯가리는 것 같아요.
<laughs> 아니 지금 아 뭐냐면 지금 제가 그 항상 이렇게 방송을 하기 전에 이제 이제 이렇게 최면을 좀 걸어요. 이제 뭐 이렇게 좀 거는데 너무 한세가 갑작스럽게 와가지고 와서 이렇게 형 나 화장실 가야 되는데 그동안 좀 이렇게 앨리스 분들이랑 좀 놀아라, 놀아달, 놀아달라고 해가지고 놀아주면 안 되겠냐고 그래서 왔는데 이제 딱 왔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와가지고 이제 네 이제 그 세준이의 그 밝은 텐션이 평소에 있진 않아요. 네.
왜 안 와? 왜 안 와? 열 시라고 했는데 왜 안 와? 열 시라고 했는데 안 와! 아무도 안 와! 열 시에 온다고 했는데 아무도 안 와!
왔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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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열 시라 했는데 왜 안 와? 아! 충전해야 돼. 아, 이거 진짜 어떡하지 이거? 음, 네. 아니에요, 맞아요. 앨리스 맞아요. 앨리스. 앨리스 안녕. 음, 저 세준이에요. 네, 안녕. 음, 네. 아, 아, 승우 형이랑 무슨 얘기 했냐고요? 아, 승우 형이랑 이제 그냥 이런저런 얘기했어요. 되게 그냥 뭐라 그러지? 옛날 얘기하고, 빅톤 옛날 얘기하고, 그리고 이제 친구들 얘기하고, 그러고 막 뭐라 그러지? 막 승우 형이 막 뭐냐 심부름 막 시킨다고 막 해가지고 제가 승우 형한테 아 승우 형, 형은 형, 맨 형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왜 나한테 왜, 왜 이렇게 심부름 시키냐고 시키지 마! 막 이러고 막 이러, 이러면서 그냥 재밌게 놀고 있었어요. 네. 그래서 그, 그래요. 네. 음. 이제 저 방에 이제 승우 형이랑 저랑 이제 승우 형 친구분이랑 이렇게 같이 있거든요. 네. 그래가지고 네. 그쵸. 그래요. 네. 네, 맞아요. 신발은 맨날 시켜요. 어.
고생했어, 고생했어, 고생, 고생했어.
안녕. 야, 나 너무, 너무, 야, 너무 당황했어.
아, 고생했어.
어.
아이고, 아.
앨리스 저 가볼게요. 안녕.
갑, 급작스러운 부, 부탁에도.
어, 어, 갈게. 어, 고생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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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아이고. 네, 과도한 수분 섭취는 좋지 않은 것 같네요.